김만배 씨의 허위 인터뷰 의혹을 두고 여당 의원들과 정부는 가짜뉴스의 심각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.
적당히 넘어간다면 이야말로 방통위와 국가의 직무유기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.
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이건 국기문란 사건이라고 말씀드렸고,
반면 야당은 방송통신위원회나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가짜뉴스 심의 권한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
왜 방통위가 그걸 냈습니까?
그거는 저는 너무 행정력의 범위를 좁게 해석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자, 그러면은 나중에 했든 어쨌든 그게 만약 방통위가 위법적이고 우연적인 행위를 했으면은 다 책임을 지셔야 합니다.
책임지겠습니다.
예.
방송통신심의위가 인터넷 언론 기사를 심의할 수 있는지를 두고 내부 법무팀이 일주일 사이 불가능과 가능 두 가지 검토를 내놓은 것을 두고도 공방이 이어졌습니다.
왜 2차 변호사 걸 택하셨냐고요?
인터넷 언론에 아니 그런 이 민간 독립기구의 그런 말씀은 좀 부적절한 것 같고요.
이동관 위원장께서 그렇게 하라 하셨습니까?
가짜뉴스 공방은 문체위 국감에서도 이어졌습니다.
왜 신고센터가 필요한 것일까요? 전형적인 행정력 예산 낭비라고 생각하고요.
가짜뉴스를 양산한 그런 언론사는 버젓이 남아 있습니다. 제도에 의한 처벌이 굉장히 페널티가 안 가해지고 있는 것.
국방위 국정감사는 신원식 장관 임명철회 피켓을 내걸은 야당의 반발에 여당이 입장을 거부하면서 오후 늦게까지 파행됐는데, 신원식 장관은 국감 출석 전 9.19 남북 군사합의를 최대한 빨리 효력 정지할 수 있도록 노력.